안녕하세요 여러분, 최모카입니다. 지금은 퇴근했어요. 열두 시 사십 분이고 오전만 일하고 퇴근을 했어요. 원래 하루 다 일당으로 하루 일하기로 했는데 이게 원래 일이라는 게 다 마음처럼 안 되잖아요. 사람 일도 그렇고 현장 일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제 선-, 원형 선반을 따는 이제 문틀 작업을 하는 작업이었는데 오전에 이제 오전 일을 하고 오후에 그걸 할 예정이었는데 치수가 작게 왔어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씨엔씨로 맞춰온 걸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 당장에 이제 그게 수정이 안 되니까 일을 이제 접게 된 거죠. 할 일이 없으니까. 일하는 작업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반, 하루하루 나왔는데 반절만 하고 가면은 조금 김이 빠지기도 하고 옷도 복장도 다 입고 나온 상태에서 오후에 일정을 안 잡았을 거 아니에요? 근데 이제 할 일이 없어서 오전만 하고 일하, 일을 하고 예기치 못하게 그날 바로 변경이 된다라고 하면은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좀 이런 대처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어, 이게 뭐지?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처음에 그랬고, 근데 현장 일이라는 게 이제 어쨌든 팀장님 입장에서는 일을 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만큼 더 축소를 시키려고 하는 게 더 맞, 맞죠. 그래서 서로를 이해해야 되는 게 맞는데, 하고 싶은 거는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마음가짐이나 상황의 그 대처를 어떻게 할 수 있나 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나 여건, 능력 그런 것들을 조금 잘 신중하게 컨트롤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야 현장 일도 오래 할 수 있고 모든 일들을 아마 어디 무슨 일을 하든 다 똑같을 거예요. 예기치 못한 상황들은 언제든 발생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